안녕하세요. 다육스토리입니다. 오늘도 제 채널에 와주셔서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루비다육의 착한 국민이 아이들하고요. 뒷부분은 또 묵은둥이 아이들, 새로 신입으로 들어온 아이들이 엄청 많이 있습니다. 네, 끝까지 확인하시고 이쁜 아가들 품어보시기 바랍니다. 루비다육은 인천 계양구 장기서로 십오 번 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만 원 이상은 택배 가능하고요. 오만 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네. 오, 이쁜 아가들이 새로 신입으로 엄청 들어왔습니다. 여기서부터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네, 이 아이가 어, 사마로라는 아이입니다. 사마로. 엄청 신기하고요. 이뻐요. 아주 엄청 진한 자주빛으로 물이 들어올 것 같아요. 네, 지금도 살짝 자주빛인 요런 아이, 살짝 백분도 있는 것 같고요. 털도 붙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보송보송한 털이 달려 있는 것 같아요. 네, 요런 아이들 아주 진한 자주빛으로 물 들어오면 너무 이쁘겠죠. 네, 사마로 가격 이천 원이고요. 네, 이 아이는 마룬힐입니다. 마룬힐. 마룬힐인데 자구를 요렇게 다 달고 있어요. 이렇게 삼 두 이상으로 된 아이도 거의 보입니다. 많이 보입니다. 네, 이 두도 보이고요. 이 두도 보이고, 네, 이 두도 보이고 삼 두 이상 있는 아이들이 좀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네, 이 아이도 이제 마룬힐 이천 원에 해드리고요. 네, 이 아이가 그린 에뜨라는 아이인데요. 그린 에, 예, 그린 에또. <laughs> 그린 에또라는 아이인데, 예, 거의 판매를 거의 나가고요. 한 다섯, 둘, 넷, 여섯, 한 여덟 개 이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그린 에또. 아주 상큼하고 이쁘죠. 예, 약간은, 어, 뭐죠? 그, 청옥? 청옥하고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예, 예, 이렇게 생긴 아이 이천 원입니다. 네, 요런 아이가 또 신입으로 들어왔습니다. 와, 양진인데요. 오, 양진 빨갛게 물들면 진짜 너무 이쁘죠. 양진이 이렇게 또 머리도 엄청 많이 달려 있습니다. 자구가. 자구가 삥 둘러서 이렇게 많이 달려 있는데요. 우와, 너무 좋은데요. <laughs> 네, 사이즈 대비 가격 대비 너무 좋습니다. 와, 이 아이 양진 빨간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죠. 네, 지금부터 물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이 아이들이. 네, 빨간색으로 물들면 진짜 이쁘죠. 오래 묵으면 묵을수록 잎장도 두툼해지면서요. 너무 이쁘더라고요. 네, 빨갛게 물이 듭니다. 네, 이 아이 양진 이천 원이고요. 네, 여기는 또 거미줄, 왕거미줄 바이솔 아직 있습니다. 왕거미줄 바이솔. 네, 이렇게 자구를 엄청 또 삥 둘러서 많이 올리고 있는 왕거미줄 바이솔이 이렇게 있고요. 가격 이천 원에 해드립니다.
네, 그 다음에 이쪽으로 넘어갈게요. 여기 요 아이도, 예, 그리, 그레이스라는 바이솔인데요. 예, 그레이스라는 바이솔. 요 아이도 털이 싹 붙어 있어 가지고요. 털이 보송보송하게 붙어 있는 이런 아이입니다. 삥 둘러서 자구가 많이 나와 있죠. 네, 이런 아이 가격은 사천 원입니다. 네, 그린 그레이스라는 바이솔은 조금 몸값이 있나 봅니다. 네, 아이는 사천 원이고요. 네, 인디안 곤봉이 엄청 인기가 <laughs> 좋아요. 인디안 곤봉. 완전 곤봉처럼 생겼죠. 네, 이 아이가 물이 들면 아주 또 진한 자주빛으로 물이 드는데요. 너무 이뻐요. 네, 또 자구도 엄청 잘 올려줘요. 이 아이가. 또 새순이 엄청 올라오고 있죠. 이렇게 새순이. 네, 새 자구를 잘 올려주는, 어, 요 인디안 곤봉. 어, 꽃이 또 피어있는 아이도 있고. <laughs> 네, 이렇게 인디안 곤봉이 있고요. 이천 원입니다. 네, 가격 대비 너무 좋죠. 네, 요 아이가 또 새로 신입으로 왔습니다. 볼, 볼켄시 금이라고 합니다. 볼켄시. 네, 요렇게 생긴 아이인데요. 네, 볼켄시 금이라는 요런 아이가 신입으로 왔는데요. 요 아이도 이천 원에 드립니다. 네, 볼켄시 금 이천 원이고요. 네, 요 아이가 비안트입니다. 비안트. 네, 비안트도 하얀 분을 바르고, 예, 손톱 끝에는 이렇게 점을, 빨간 점을 이렇게 꼭 찍고 있는데요. 이 아이가 이제 조금 더 찌, 어, 묵으면요, 요 까만, 까만 점으로 바뀝니다. 빨간 점이 까만 점으로. 예, 손톱 끝에 점이 까맣게 되면 진한 점으로 바뀝니다. 너무 이뻐요, 이 아이. 예, 싹 입을 오므리는 게 너무 멋있죠. 하얀 백분을 올리면서, 예, 크는 아이랍니다. 예, 이 아이도 비안트 이천 원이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 무울려가 몇 개 남았습니다. 무울려. 네, 이천 원이고요. 네, 또 여기 세토사, 세토사도 이천 원입니다. 몇 개 남았습니다. 네, 여기 또 사, 아, 사랑무죠. 네, 사랑무인가요? 꽃악무. 네, 꽃악무가 또 몇 개 남아있고요. 네, 이쪽으로 또 가볼게요. 네, 여기 모닝듀가 몇 개 남았습니다. 모닝듀, 인기 좋은 모닝듀. 모닝듀도 몇 개 남았고요. 이 아이도 잎장이 짧아졌고 엄청 묵었습니다. 묵은두입니다. 네, 이 아이도 몇 개 남아있고 이천 원이고요. 여기는 메비나입니다. 메비나 금. 금이 아니고 메비나. 네, 금기는 살짝 있어요. 이 아이들이 금이 잘 나오는 아이라서, 예, 금기들이 살짝씩 있습니다. 예, 메비나 있고요. 요런 아이들 이천 원입니다. 요렇게 있습니다. 네, 여기는 또 샤비아나 노즈입니다. 샤비아나 노즈. 오, 샤비아나 노즈 색깔이 진짜 이쁘죠. 예, 이 아이는, 예, 들어올 때마다 아주 색깔이 끝내주죠. 그래서 인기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어, 샤비아나 노즈 이렇게 또 있고요. 이천 원입니다. 얼굴들은 다 이 두씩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두, 일, 일 두짜리도 있기는 있습니다. 예, 이런 아이는 일 두네요. 이런 아이는 얼굴이 크죠. 일 두는 얼굴이 크고요. 네, 이 두는 얼굴이 조금 작고 이렇습니다. 네, 파비아나 로즈 이천 원이고요. 여기는 또 라일락이죠. 라일락도 항상 인기가 많은 아이죠. 네, 라일락 합식해서 기르시는 분 길러보시고요. 이 아이도 엄청 멋있어요. 네, 라일락 합식해서 한번 길러보시기 바랍니다. 항상 이렇게 자주빛을 어, 올려주는 아이, 아이라서 인기가 많은 아이죠. 네, 자주빛이 이쁜 라일락 인기 많은 아이 한번 길러보시고요. 이천 원입니다. 네, 여기는 호랑이 발톱 바이솔입니다. 호랑이 발톱. 이 아이가 색깔이 물이 들면 아주 엄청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예, 지금 초록초록하죠. 어, 이 아이가 아주 엄청 진하게 빨갛게 물들면 너무 이쁘고요. 번식력이 끝내주죠. 예, 금방 하나, 화분에 하나 까지게 되는 아이죠. <laughs> 자구를 삥 둘러서 잘 달고 있습니다. 네, 이 아이가 꽃아웅이고요. 꽃아웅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천 원이고요. 너무 착하죠, 가격. 꽃아웅. 이뻐요. 너무 이뻐요. 네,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볼게요. 어, 이 아이는 피핀 바이솔입니다. 오, 돌덩이처럼 완전히 아주 따글따글합니다. 돌덩이처럼. 어, 돌을 만지는 것 같아요. 엄청 따글따글하고요. 예, 요 피핀 바이솔은 사천 원입니다. 네, 여기는 또 살구미인금이고요. 살구미인금. 네, 요런 아이들 이천 원입니다. 너무 착하죠. 오, 요런 아이들 이천 원이면 너무 괜찮은데요. 네, 여기는 또, 네, 여기도 호랑이 발톱이네요. 네, 여기 양진입니다. 양, 아, 양노입니다. 양노. 양진이 아니라 양노. 하얀 백분을 이쁘게 바르고 있는 양, 양노입니다. 예, 이렇게 이뻐요. 묵어가지고요. 색깔이 이렇게 핑크하게 물이 들어오고 있죠. 예, 핑크색으로. 예, 양노가 이렇게 있고요. 사이즈도 엄청 좋죠. 큼직해요. 빨간 보트인데 바깥으로 이렇게 나갔습니다. 예, 이렇게 양노가 있고요. 이천 원입니다. 아이고, 쪼그리고 앉아서 했더니, 네, 여기는 또 올라왔습니다. 예, 라울입니다. 라울. 라울이 따글따글 묵었습니다. 예, 라울 이런 아이 데려다 합식해 놓으면, 예, 몇 개만 합식해도요, 중품 정도 되, 되겠죠. 한 서너 개 합식하면, 예, 그 정도 합식해 놓고 한번 길러보시고요. 이천 원에 드립니다. 네. 또 여기는 머니메이커 금입니다. 머니메이커 금. 이렇게 생겼어요. 머니메이커 풍성하죠. 네, 머니메이커 금도 이천 원이고요.
요 아이는 레몬 앤 라임입니다. 레몬 앤 라임 철화입니다. 네, 요런 아이도 이천 원이고요. 너무 착한데요. <laughs> 레몬 앤 라임 철화, 요런 아이 이천 원입니다. 네, 여기 크라시언 라이언이고요. 크라시언 라이언. 요렇게 생긴 얼굴 삼 두도 있고 얼굴이 사 두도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크라시언 라이언. 네, 요런 아이도 이천 원이고요. 네, 요 아이는 닐리시나입니다. 닐리시나. 네, 닐리시나가 묵으니까 너무 이쁘더라고요. 요 아이도 묵었습니다. 아주 하얀 백분도 이쁘게 올리고 있고, 예, 이렇게 묵은둥이 닐리시나가 있고요. 이천 원에 해드립니다. 네, 여기는 홍미니. 어, 코끝이 이렇게 발그스레 해가지고 너무 이쁘죠. 오, 예, 홍미인 있고요. 요 아이도, 요 아이도 이천 원입니다. 네. 또 여기는 또 온슬로우입니다. 온슬로우. 우와, 온슬로우가 완전 얼큰이 온슬로우입니다. <gasps> 얼굴이 이렇게 커요. 우와, 층수도 엄청 촘촘하죠. 예, 이렇게 밥이 이렇게 크게 바깥으로 나갔습니다. 사이즈가. 어, 빨간 포트인데 바깥으로 나갔죠. 예, 요런 아이는 금방 자구를 잘 답니다. 예, 그러면 금방 또 군생되죠. 예, 엄청 커요. 사이즈. 층, 층수도 엄청 촘촘하죠. 네, 요 온슬로우도 이천 원이고요. 가격 대비 너무 좋은데요. 네, 피어리스가 세 개 남았네요. 피어리스. 네, 요 피어리스가 이렇게 세 개 남아있고요. 네, 여기 데이비가 세 개 남았네요. 데이비. 예, 빨갛게 물들어 있는 데이비 너무 이쁘죠. 오, 네, 요 아이도 이천 원이고요. 네, 여기 또 옥연입니다. 옥연. 옥연이, 오, 진짜 너무 매력 있는 아이죠. 옥연. 네, 옥연이 또 이렇게 흘러내리면서 크는 그런 또 매력이 있는 아이죠. 예, 요런 또 밥이 엄청 많고요. 요 아이는, 예, 큰 거, 큰 사이즈는, 어, 이만 오천 원입니다. 십사 센티미터 포트고요. 네, 요 아이는, 어, 이만 오천 원이고요. 네, 여기 있는 옥연은 오천 원입니다. 예, 여기 있는 옥연은 오천 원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네, 이런 아이들, 이런 아이는 오천 원입니다. 이렇게 생긴 아이는 오천 원이고요. 옥연도 인기가 너무 좋죠. 네, 여기 실버스타가 몇 개 남아있네요. 실버스타. 예, 손톱이 이렇게 아주 긴 수염같이 생긴, 예, 실버, 실버스타입니다. 예, 이렇게 멋있어요. 실버스타. 수염, 수염 같죠? 가시가. 예, 손톱이 완전 긴, <laughs> 예, 무슨, 예, 가시처럼 생긴, 예, 실버스타 이렇게 있고요. 가격은 이천 원입니다. 네, 또 여기는 필라멘도사가 있고요. 필라멘도사 있고요. 또 누비엔 네크리스 진주 목걸이 있고요. 이천 원입니다.
네. 요 아이는 또 블루빈스입니다. 블루빈스. 예, 아, 이렇게 색깔이 핑크하게 물이 들어왔네요. 이 아이가 묵었습니다. 묵으니까 이렇게 핑크한 색이 물이 들어왔죠. 여름인데도. 예, 이렇게 핑크하게 물이 들어온, 예, 블루빈스 있고요. 이천 원입니다. 네, 여기는 또 동, 둥근잎 비치우리 됩니다. 둥근잎. 예, 둥글둥글 원을 그리고 있는 <laughs> 둥근잎이 이렇게 있고요. 얼굴은 다 이 두 이상으로 되어 있네요. 예, 이렇게 둥근잎이 있고 이천 원입니다. 와, 리틀잼이 다 나갔네요. <laughs> 리틀잼 인기가 진짜 짱이죠. 예, 리틀잼 다 나갔습니다. 네, 요 아이가 로라입니다. 로라. 어, 로라도 너무 매력있죠. 예, 로라가 예, 핑크하게 속잎장부터 물이 들어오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너무 이뻐요. 오, 이쁘죠. 로라. 로라도 이천 원입니다. 네, 요 아이는 또, 어, 핑크 달개비입니다. 핑크 달개비. <laughs> 너무 이쁘죠. 와, 진짜 이뻐요. 핑크 달개비 이렇게 생긴 아이인데요. 예, 이 아이는 살짝 여리여리합니다. 예, 여리여리. 잎이, 잎이 참 얇아요. 얇아요. 잎이 얇아서 이런 아이는 물을 좋아할 것 같습니다. 예, 잎이, 잎, 잎이 다 저장을, 물 저장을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이런 아이들은. 예, 핑크 달개비도 이천 원이고요. 와, 이게 펜덴스가 너무 이쁘죠. 오, 완전 달달 묵은 펜덴스가, 펜던스가 하나 있습니다. 펜덴스가. <laughs> 말이 잘 꼬이네요. 펜덴스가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달달 묵었어요. 예, 색깔도 이쁘고. 요, 요 아이는 만 삼천 원입니다. 하나 있습니다. 와, 요 마디바 진짜 끝내주죠. 마디바. 완전 대품 마디바. 와, 너무 멋있어요. 아이고. 네, 이렇게. 오. 네, 보시고 힐링하시기 바랍니다. 너무 멋있죠? 와. 요 아이는 가격이 십오만 원이라고 써 있습니다. 예, 대품 마디바입니다. 대품. 완전 대품이고요. 어, 사이즈가 어마, 어마어마한 것 같아요. 어, 화분 사이즈만도 한 삼십 센티미터가 넘을 것 같습니다. 네, 요렇게, 우와, 삼십, 사십 센티미터 화분인 것 같아요. 우와, 사십, 거의 사십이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와, 마디바가 있고요. 가격은 십오만 원이라고 써 있습니다. 네, 요 아이가 이제, 아, 너무 이쁘죠. 요 아이가 점점 묵어가, 묵어가고 있네요. 아르제입니다. 아르제. 아르제가 색이 들어, 들어오고 있어요, 이제. 예, 가을이, 예, 코앞에 와, 와 있다 보니까 요 아이들이 싹 물이 들어오고 있어요. <gasps> 와, 핑크핑크. 너무 이쁘죠. 오, 요 아이가 제일 물이 많이 들었네요. <laughs> 요 아이가 물이 제일 많이 들어왔습니다. 이거 얼굴수도 엄청 많죠. 오, 가격 대비 너무 좋은데요, 이거.
와, 가격이 오천 원입니다. 이렇게 얼굴수가 많은데요. 와, 가격 대비 너무 좋은데요. 아르제, 아르제 요 아이가 오천 원입니다. 요런 아이가 얼굴수는 포트마다 조금씩은, 어, 다른 것 같긴 한데요. 예. 얼굴수는 이렇게, 이렇게 사 두짜리도 있긴 합니다. 이렇게 얼굴이 좀, 얼굴이 큰 얼굴은 사 두고, 예, 얼굴이 이렇게 잔잔한 얼굴은 좀 더 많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포트마다 조금씩은 다르고요. 요 아이 아르제 가격은 오천 원입니다. 네, 요 아이는 마디바고요. 마디바 이 두짜리 마디바가 만 오천 원에 나와 있고요. 어, 프릴이 아주 엄청 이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네, 요 아이는 또 얼굴이 삼 두네요. 삼 두, 이 두, 삼 두 이렇게 있습니다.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gasps> 우와, 너무 이쁘죠, 요 아이. 우와. 예, 요 아이가 이제 홍페페죠. 여름에도 이쁜 아이가 홍페페입니다. 색깔이 항상 이 색깔을 변함없이 올려주는 아이죠. 어, 여름이나 겨울이나 가을이나 <laughs> 항상 똑같은 이 빨간색을 내주는 홍페페. 너무 이뻐요. 오, 진짜 멀리서 한번 잡아볼까요? 완전 불이 난 것 같죠? 우와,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예, 불난, 어, 홍페페가 들어와 있고요. 가격은 칠천 원입니다. 이 아이가 또, 어, 꽃이 또 누룽지 향이 나는 꽃이 핀답니다. 이 아이가 누룽지 향기가 나는. 예, 지금 꽃대들은 안 물었는데요. 예, 봄에 꽃이 필 때는 누룽지 향기가 나는 그런 꽃이 피더라고요. 예, 이 아이도 어, 봄 가을로 꽃이 필 것 같아요. 예, 예, 금방 꽃이 필 것 같습니다. 누룽지 향기가 나는 꽃이 피는 홍페페 칠천 원입니다. 네, 그 다음에 요 아이는 바이솔 금입니다. 바이솔 금. <gasps> 우와, 금기가 이렇게 있어요. 금기가. 바이솔 금이라고 써 있고요. 요 아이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네, 바이솔 금 이만 원이고요. 엄청 사이즈가 크죠. 사이즈가 엄청 좋습니다. 빨간 보트긴 한데요. 큰 빨간 보트에 들어있는 아이고요. 네, 이 아이들 이만 원입니다. 네, 여기 뮬란이 몇 개 남아있네요. 뮬, 뮬란. 네, 뮬란이 네, 이렇게 생겼는데요. 알갱이가 점점 더 동글동글해지더라고요. 나중에 보면. 네, 뮬란이 있고요. 이천, 어, 만 원이네요. 만 원. 네. 그 다음에 여기 섭세실리 금 군생이입니다. 이 아이들은 섭세실리 금 군생. 이 아이는 칠천 원이고요. 네, 와. 이 아이는 세레나가 두 개 남았네요. 세레나. 오천 원짜리 세레나 이쁘죠? 이 아이 두 개 남았습니다.
네, 요 아이는 네, 그린이 니그마입니다. 그린이 니그마. 요 아이 육천 원이고요. 밑에 자구를 엄청 올리고 있어요. 이렇게. 네, 그린이 니그마 육천 원입니다. 예, 여기 파랑새가 얼굴 삼 두도 있고 이 두도 있는 아이들이 이렇게 세 개 남았습니다. 육천 원이고요. 네. 이쪽으로 가볼까요? 와, 백봉이 언제나 인기가 좋아요. 백봉은. 예, 지난주에 백봉 엄청 많이 있더니요. 여기 지금 몇 개 남지 않았네요. 둘, 넷, 여섯, 여덟. 여덟 개 남았습니다. 아, 일곱 개네요. 일곱 개. 일곱 개 남아있고, 이렇게 이쁜 아주 달달 묵어가지고요. 잎도 짧아졌고 색깔도 진짜 고급스러운 색깔을 내고 있죠. <gasps> 진짜 이뻐요. 백봉은. 예, 백봉은 누구나 다 좋아하시고요. <laughs> 예, 백봉은 진짜 항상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육천 원에 나왔습니다. 네. 이 아이는 펜지죠. 펜지. 와, 달달 묵은 펜지가 이렇게 나와 있고요. 오, 묵-, 묵어가지고 아주 놀놀해지고 있습니다. 색깔이 이렇게 노랗게 뭐, 점점 변하고 있죠. 예, 이렇게, 이렇게 노랗게 변하다가요. 더 묵으면 또 핑크하게 바뀌더라고요. 이 아이가. 예, 너무 이뻐요. 머리수도 꽤 많죠. 머리수도. 예, 머리수도 많은 요 펜지가 가격이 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예, 이렇게 있고요. 네, 여기는 백봉이 얼굴 오 두짜리인가요? 오, 자구를 진-, 많이 달고 있어요. 밑에. 오, 이렇게 밑에 자구가 올라오고 있는 백봉. 오, 이쁜데요. 이 아이. 얼굴도 짧아졌고, 어, 얼굴은 총 큰 얼굴은 오 두입니다. 오 두짜리. 이 아이 가격은 오만 원이라고 써 있습니다. 네. 이 아이는 릴리패드입니다. 릴리패드. 이 아이는 가격이 만 삼천 원입니다. 릴리패드 만 삼천 원입니다. 네, 두 개 있고요. 네, 레몬 앤, 레몬 로즈 철화입니다. 레몬 로즈 철화. 이 아이는 이만 원이라고 돼 있습니다. 레몬 로즈 철화. 네, 레이첼 철화 만 이천 원이라고 돼 있고요. 레이첼 철화. 네, 요 아이는 네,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입니다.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 색깔이 오, 너무 이쁘죠. 빨갛게 물이 들어있는 게 여름인데도 이렇게 이쁜 색을 내주고 있고요. 건강해 보이네요. 예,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 요 아이는 가격이 이만 오천 원입니다. 네, 여기는 또 쌩얼이랑 같이 있는데 너무 이쁘죠. 오, 쌩얼도 너무 이쁜데요. 오, 여기는 어, 차광을 잘 안 해서 그러는지 색깔들이 진짜 너무 이뻐요. 이만 오천 원. 네, 요 아이는 달마 법사입니다. 요 아이 여름, 여름잠을 자고 있는 모습인데요. 오, 그래도 아주 건강해 보입니다. 목대는 이렇게 있고, 요 아이는 달마 법사 만 원입니다.
네, 여기 춥수입니다. 이 아이 춥수 엄청 큰 아이가 들어왔습니다. 우와, 사이즈 엄청 좋은데요. 가격은 이만 원이네요. 우와, 이렇게 좋은데 이만 원에, 네, 너무 너무 좋은데요. 어, 춥수 목대도 완전 꿀복지고요. 이 아이는 어, 물은 살짝 덜 들었습니다. 이 아이가 아, 물 들기까지는 한 몇 년은 길러야 물이 들더라고요. <laughs> 저도 예, 키워보니까 예, 이 아이가 물이 들고 들어올 때까지는 엄청 오래 걸리더라고요. 예, 춥스가 있고요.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또 이런 아이가 새로 신입으로 왔습니다. 라즈 아가 금인데요. 와, 예, 꽃잎 진짜 장미 꽃잎처럼 생겼죠. 와, 너무 이뻐요. 얼굴수도 엄청 많죠. 예, 요 아이는 라즈 아가 금 사만 오천 원이고요. 두 개 나와 있습니다. 두 개. 예, 라즈 아가 금이 두 개 나와 있고, 네, 요렇게 얼굴이 요 아이는 조금 더 사이즈가 크고요. 여긴 얼굴이 좀 잔잔하고 그럽니다. 요 아이 사이즈, 얼굴 사이즈가 좀 큰 아이는 완전 장미꽃처럼 생겼는데요. 우와, 너무 이쁘죠. 라즈 아가 금. 이 아이는 사만 오천 원에 두 개 있습니다. 네, 여기 홍공작입니다. 홍공작 철화. 네, 홍공작 철화도 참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네, 언제나 보면요, 이, 이 아이들이 인기가 많아요. 네, 금방금방 판매를 금방금방 하더라고요. 금방 없어져요. <laughs> 네, 이 아이는 철화 생얼도 하나 있고 이렇게 철화가 엮여 있습니다. 홍공작 철화. 네, 물들면 진짜 이쁘죠. 빨갛게. 네, 이렇게 된 아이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홍공작 철화는 이만 원이고요. 또 여기 어, 프릴 수연입니다. 프릴 수연 너무 이쁘죠. 프릴 수연. 예, 프릴 수연이 예, 점점 더 하나하나 예, 팔리고 몇 개 남지 않았습니다. 예, 프릴 수연. 이렇게 얼굴이 많은 아이도 있습니다. 이런 아이 데려가신 분은 너무 괜찮죠. 오, 이뻐요. 예, 프릴 수연 이렇게 있고요. 색깔도 이쁘고 프릴 수연은 참 이뻐요. 예, 이렇게 있고 가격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프릴 수연 이만 오천 원입니다.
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